제22대 총선이 투표율 67%로 32년 만에 최고치로 마무리된 가운데 국민들은 향후 4년간 국민을 대표하는 국회의원 300명을 선출했습니다. 기독교 정당을 표방한 자유통일당은 비례의석을 확보할 수 있는 득표율 3%에 못 미쳐 이번에도 국회 진입에 실패했습니다. 이번 선거로 나타난 국민의 바람은 국정 쇄신과 더불어 치솟는 물가 안정 등 역시나 민생 경제의 회복이었습니다. 거센 정권 심판론으로 최악의 성적표를 받은 집권 여당은 국정 쇄신으로 정국 수습을 모색하는 가운데 국민들의 요구사항을 가시적으로 실행해야 할 큰 과제를 안게 됐습니다. 국민들은 거대 야당 또한 정쟁 몰두가 아닌 국민 화합과 경제 회복에 노력하는 모습을 보여야 할 때라고 입을 모았습니다. 그 어느 때보다 선거 후유증이 클 것으로 예상되는 가운데 갈등을 해결할 특단의 조치들이 필요하다는 의견입니다. 한편 한국교회는 현 정부가 선거 결과를 겸허히 받아들이고 거대 야당은 의회 권력을 남용하지 말아야 할 것이라고 강조했습니다. 또한 국민 대화합, 한반도 평화 등 대한민국의 건설적인 발전을 위한 대화와 타협을 당부하면서 사회 전반에 팽배해 있는 생명 경시 현상을 극복하고 생명 존중 사회를 만들어가기 위해 애써달라고 말했습니다. 총선이라는 거대한 폭풍이 지난 후 이제 해야 할 일은 존중과 배려를 통한 회복의 정치. 이를 위한 한국교회와 성도들의 기도가 더욱 필요한 때입니다. C채널 뉴스 김지윤입니다.